안녕하세요, 치즈불닭입니다. 오늘은 공식 경기용 성능 스쿼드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미패 통일병, 좌우 대칭병이 있습니다. 얼마나 고치기 힘든 병인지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 거기에 성능까지 더했으니 성능과 미패를 다 잡은 스쿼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자본으로 클럽팀을 구성하자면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기에 삼백 조 이하 스쿼드는 시즌 단일팀 다섯 개를 가져왔고 오백 조 스쿼드는 클럽팀 네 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백삼십 조 디씨 단일팀입니다. 부캐 혹은 이제 막 피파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께 추천드리는 팀이고 백삼십 조로 클럽팀을 짜려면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어느 한 자리가, 어, 아쉽거나 미패 통일이 어렵거나 할 텐데 저렴한 디씨 선수들로 구성을 했고 스탯도 보시면 주요 스탯이 대부분 백사십이 넘습니다. 신규 특성 추가로 금카 선수들을 필수로 활용하려고 했고 이 상태로 공식 경기를 돌려도 충분히 먹힐 만한 선수들이고 골키퍼까지 고급여라 전체적으로 팀의 밸런스가 좋은 팀입니다. 측면 수비수들은 흰색 미패가 없어서 좌우 대칭으로 예쁘게 증명사진으로 맞춰두었습니다. 다음은 백칠십 조 이피 단일입니다. 이 스쿼드는 사실 클라인딘스트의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내려와서 한번 짜본 건데 크로스 플레이를 잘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치앙코와 호프만으로 크로스를 올려주면 딘스트나 모레노 둘 다 발밑과 헤딩 스탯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볼란치가 조금 느리긴 하지만 chaser 특성을 달아주게 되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디씨 단일과 마찬가지로 골키퍼까지 단일로 구성하여 전체적인 밸런스 그리고 미패까지 예쁜 팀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백 조 발롱도르 단일입니다. 열 명 모두 흰색 미패를 맞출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었고 성능 또한 보장된 팀입니다. 올금가로 신규 특성 모두 장착 가능하고 딱히 부족한 자리가 없다고 느껴집니다. 양발도 델피에로, 라우드루프, 피를로 세 명이나 골고루 갖추고 있기에 중거리 슛, 박스 침투 모두 가능한 스쿼드라고 생각합니다. 골키퍼는 급여가 십오 정도 남았는데 십오 골키퍼 그 어떤 도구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디씨 단일에 비해 주요 스탯들이 이에서 삼 정도 더 올라가서 거의 백사십 대 중반 정도가 나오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어, 미패도 흰색 내복으로 깔끔하고 제가 부캐로 짜고 싶은 팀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백칠십 조 유티 단일입니다. 미패를 맞추는데 애를 좀 먹었지만 그래도 통일감 있게 잘 맞춘 것 같습니다. 이런 완벽한 대칭을 보여주면서 유티 셰우첸코라는 한때 꿈의 공격수를 삼백 조 스쿼드에서 써볼 수 있다는 메리트 때문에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셰우첸코, 크루이프, 조콜, 키미히로 양발이 무려 네 명이나 있고 골키퍼까지 고급의 체의에 밸런스가 나름 잘 잡힌 팀입니다. 셰우첸코를 한 번쯤 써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팀입니다. 다음은 이백칠십 조 씨유 단일인데 유티보다는 좀 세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도 같은데 죄송하지만 저는 둘 중 하나를 고르라면 씨유 단일을 할 것 같긴 합니다. 미페 대칭도 완벽하고 체감이 좋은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스피드, 중거리 슛이 다 괜찮고 이백칠십 조 같지가 않고 한 오백 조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좀 잘 짠 것 같은데 골키퍼가 저급여인 게 약간의 흠이긴 한데 키컨을 잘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팀입니다. 시즌 단일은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제 주요 클럽팀을 오백 조로 구성을 해보았는데 진짜 잘 짰습니다. 제가 구성했지만 미페도 완벽해서 오백 조 같지가 않은 팀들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잘 짰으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백 조 리버풀입니다. 요즘 핫한 리버풀은 기본 케미의 속력이 오르고 현역 케미의 속력이 한 번 더 오릅니다. 그래서 속력이 백오십이 찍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고 속력에 비해 조금 부족할 뿐이지 중거리 슛도 모든 선수들이 다 좋습니다. 살라를 오른쪽 윙에 두고 싶었지만 현역 케미 때문에 키에사, 살라, 디아스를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후배 양발 러쉬를 두고 누네스를 쓰기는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 공미에서 메시처럼 살라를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급여 풀백에 고급여 골키퍼까지 오백 조 리버풀은 이렇게 구성하시면 공식 경기에서 팀 예쁘다고 무조건 칭찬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백 조 유벤투스입니다. 미페는 일단 합격이고 지단을 공미에 쓰고 싶었는데 성능 좋은 지단은 너무 비싸서 공미에 네드베드를 활용하였습니다. 여섯 명의 양발을 활용할 수 있고 공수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어, 이 코스티치의 스탯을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골키퍼를 조금 포기하고 선택한 스탯입니다. 사이드백 오버랩을 주로 활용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오백 조 맨유입니다. 테베스와 루니로 그 시절 낭만도 챙기고 미페도 챙기고 성능도 챙겼습니다. 윙에는 마운트와 베스트 모두 빠르고 드리블 좋고 슛까지 좋은 선수들입니다. 볼란치에는 카제미로 대신 베컴을 쓰고 싶었는데 성능 베컴이 너무 비싸서 오백 조 맨유에는 들어오지 못했으나 카제미로의 수비력과 슈바인슈타이거의 공격력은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골키퍼까지 소문난 키 백팔십팔 중에 한 명인 딘 핸더슨으로 키컨을 못하셔도 괜찮은 맨유입니다. 마지막은 오백 조 인테르입니다. 미페는 이 정도면 저는 통일이 됐다고 보이고 유일한 은카는 마이콘이 있는데 씨에이치 시즌은 체이서 특성을 태생적으로 달고 있기 때문에 금카라고 생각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스탯도 칠 카라고 해서 다른 금카에 밀리지 않으며 유티 바조는 꼭 두 개의 심장을 달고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급여 풀백에 센터백은 빅앤스몰로 맞췄고 어, 칸나바로의 키가 조금 부담되신다면 파바르라는 좋은 대안도 있습니다. 골키퍼도 백팔십팔 중에 적폐 라두를 선택할 수 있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이렇게 백 조 대부터 오백 조 대까지 성능이 보장된 미페까지 예쁜 팀을 소개해드렸는데 포메이션은 일부러 사둘둘 하나하나로 구성하였습니다. 내일 오후에 사둘둘 하나하나 전술 영상 하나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팀을 맞추시고 전술 영상 보시고 추석에 재미있는 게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 다음 전술 영상까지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일 대일 강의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검색창에 크몽을 검색하신 뒤 피파포 치즈불닭을 검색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I'm waiting for the special touch you give. I'm needing it more than I ever did. I don't wanna be here sacrificing love. Before you I will. You should be here with me. No wasting time, yeah, you've been on my mind. Don't overthink it, you were there from the start when my heart became yours. Don't say we're over. You should be here with me.